예, 왜 랑월님 얼굴이 화면의 가운데를 가리고 있나요? 가려야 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자, 이번에 할 게임은 이제 데스포티즘 3K라는 게임인데요. 어떻게 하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The beginning. 예, 우리는 뭐야? 그러니까 세계에서 가장 큰 인류 식민지로 만들 거예요. 이런 느낌이거든요. 아, puny가 자그마한이구나. 오케이. Next. Power is your main resource if you run out of it. 그러니까 이 파워가 다 떨어지면 난 져요. Puny humans are slacking off. Send one of human from. 아, 요로 다 한 명 때려 넣으면은, 자, 너는 이제 전류를 생산하거라. Every day, every Egypt's power is spent and. 아, 그러니까요, 인간을 먹이는데 뭐지? 파워 20개가 든다 이러는 것 같아요. You can see how much power will be spent next time. 다음에 초록색만큼 에너지가 쓰인답니다. Puny human, 작은 사람들은 뭐 굶는 걸 방지하기 위해서 음식을 먹여야 돼요. Send of them cook. 아, 요리하도록 보내라고. 아, 이쪽은 요리죠. The more humans are busy producing something, the faster resources are collected. 그러니까 사람들이 바쁘면 바쁠수록 에너지를 많이 생산한다. <laughs> 이게 NDO 로보톰이라면서요. 그럴까요? 예, two humans to produce new slaves for us. 우리를 위해서 그 뭐야, 노예 두 명을 보내라. 인간 노예 두 명을 보내라. They can only go to breeding tube to choose. 뭐야 이건 또. 아이 미친! 야 잠시만요. <laughs> 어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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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미친. 이건 뭐야? 여기는 뭐야? 어우 미친. 어우 뭐야? 얘 왜 죽여 근데? 잠깐만. 발전시켜봐. 어우 야. 어우 어우. 잠깐만. 아, 좀 보이는데, 살짝 보이는데요. 이거 좀만 더 크게 할게요. 아씨. 혼자만 즐긴다니. 그러는 거 아닙니다, 여러분들. 걱정 마시죠. 자, 음식도 만들고, 그치? 아, 진짜 얼굴 벌게질 것 같아, 지금. 자, 음식 계속 만들어. <coughs> 3명 놔달라고요? 3명 안 돼요. 2명밖에 안 돼요, 지금. 아이, 미쳤어, 이거. Something's happening. Investigation to event pressing. 뭐야? 보너스 파워를 받기 위해서, 보너스 파워를 받는 건 빨간색이 된다는 거야? 뭐야, 이거? 아, 이벤트 발생이구나. The climate going to hell. 핵겨울을 예상했는데 지금 뭐 heat wave가 오고 있대요.
몇 명 보내봐. Heatwave your humans encountered group of other humans calling themselves. Brotherhood의 그 막 따르는 애들을 만났대요 지금. 어? 아, 잠깐만. 지금 이거 하는 동안 이거 꺼야지, 그치? Enslave them, 걔네들을 노예로 만드세요. Our humans are humanist they prevail. Let's invite leave us. 걔네 우리한테 초대를 하자. 그래, 우리는 <laughs> 미친놈들. 야, 우리는 음식 그리고 빵 그리고 아 뭐야, board? Board는 뭐야? 우리는 음식이랑 뭐랑 그리고 러브호텔을 니네들을 위해서 준비할 수 있다. 야, 그래도요 여러분들 그나마 다행인 게요, 요거 있잖아요. 소리 안 나서 다행이다 진짜. 씨. <laughs> 소리 났으면 바로 게임 껐어야 됐거든요. <laughs> 방은 쓸데없이라니. 얼마나 유용한. 아, 잠시만. 막 박스 while, 잠깐만요. 뭔가 박스가 연료를 파다가 박스를 발견했는데요. Our arms have uncovered an old crisps box. 열어봐. Howling and hooting giant ghoul? 잡아봐. 뭐가 일어났다는 거야? 잠깐만요. 이 표시 뭐야? 마리화나. 아, 여기 써있구나. Puny human, 작은 인간들은, 아 미친, 쉬는데 25%의 시간이 더 필요하대요. 미쳤어. 이건 뭐야? All human have turned to ghoul and only eat human meat. 미친. 사람들이 이제 인간만 먹고요. 대신에 저 bioreactor가요, 음식 생성한 효율이 2배가 됐대요. 아씨, 이게 뭐하는 짓거리야, 씨. 망했다. 망했다 이거. 아씨. Bioreactor 효율을 높여줘야 된다는 거죠 그러면? One food, 음식 4개. 일단 이거 효율 높여주고. 아, 이거 별로 안 좋은데 이러면? 얘 리트 각이긴 하죠 지금? 저요? 굳이 저 행위를 보고 있을 필요는 없는데 나는 지금? 바빠요. 그거 안 보고도 바빠 지금. 볼 필요가 없어. 오케이. 아, 근데 좀 짜증나긴 해.
그러니까 팔을 늘려야 되나 이거? 왜 괭괭괭? 아, 이벤트구나. The Old One, the 미친. Eldritch가, Eldritch요? <laughs> 뭐, 아니 미친 무슨 또 Eldritch가 나와! 이 게임 대체 어디까지 가는 건데 지금? The an eldritch creature is towering over you. 뭐 eldritch 생명체가 내 towering을 한다는 게 뭐야? 날 지금 뭐 둘러싸고 있다는 건가? Competitively impossible to describe the world of 그러니까 뭔가 인류의 뭐 얘기로, 뭔가 얘기로는 뭔가를 설명할 수가 없어요 지금 이거를. 그래서 사람이나 뭐 기계나 어쨌거나 Great Old One이 라고 말을 했어요. 뭐 어쩌라는 거야 이거는 대체. 좋아, 쿠툴루 Great Old One the creature. 두 번째 이벤트구나. 오케이. Creature Old One creature waved hand like the appears 5 star shaped. 그러니까 오방성 별 모양이 뭔가 막았다는 것 같은데. 아, 여러분들 이럴 때 필요한 거 사람 던지기. 얼마나 보니까 오방성이니까 5명 던져줄게요. 좋아, 오방성이니까 사람 5 던져줄게요. Tentacle 4 50 faster. 야, 여러분들 손이 tentacle이 됐어요. 더 빨라졌습니다 여러분들. 좋았어. 인류를 좀 더 효과적으로 부려볼 수 있겠구만 이제. 좋아. 그리고 요거를, 얘 왜 랑월님 얼굴이 화면의 가운데를 가리고 있나요? 가려야 할 만한 이유가 있습니다. 오케이, 이벤트 버터. 좋았다. Curse, I can get my mind over butter. My arm each my capacity over it. 좋아. 자, 오늘은 에너지가 꽉 찼습니다 여러분들. 좋아, 버터. I think you full time thrown tyrant now. Tyrant now. Humans are suffering and power generate steady pace. 지금 꾸준하게 뭐 generate 만들고 있는데 아직까지 뭔가 뭐야, 자꾸 요 버터를 무슨 단어로 쓰는 거지 여기서? No more butter the burger. 아, 얘네들을 뭐 뚱뚱하게 만드는 뭐 그건가? 자, 그러면은 버터를 좀 줄게요. 그렇지? 버터 주고. 이거 스트리밍 모드 없나? 저기만 가려서 딱 하는 거 그런 거 있으면 좋을 것 같은데 그런 게 없으니까 좀 애매해 지금. 좋았어. 여기다 놓고 애들 좀 쉬게 하고. 아직 지금 하루 벌어서 하루 먹고 있죠?
아, 인구가 지금 많아가지고 사랑방이 소용이 없구나. 그러면은 너네들 다 가. 작은 인간들아. 안돼! 망했다. 졌다.
장비를 정지합니다.
잠깐만요. 세팅에 뭔가 있지 않을까? 게임. 뭘 캔서십? <laughs> 야, 과연 캔서십이 어떻게 될까요? <laughs> 안 보여! 안 보여요! 좋아! 이걸 원했어. 안 보입니다, 여러분들. 야, 게임이 뭘 안 해. 진짜 게임이 뭘 안 해, 이거는. 에너지! Serial killer. Every feeding. 뭐야, 잠깐만. 얘를 찾아야 되는 거야, 내가? 아, 하루마다 그 살인마가 하나씩 죽인대. 아니, 갑자기 왜 게임이 마피아 게임 됐어? 누군지 어떻게 알고 보내? 아니, 근데 누군지 어떻게 알고 보내요? 이걸 어떻게 특정하지? 그게 더 문제인데 지금? 자, 여러분들 밤이 되었습니다. 고개를 들어주시죠. 여기서 죽었어? 여기서 죽었어. 아, 살인마. 야, 잠깐만. 아니, 그게 아니고, 야, 이거 살인마 누군지 어떻게 알아? 아, 이놈 어떻게 보내요? 잠깐만, 너 일로 가봐. 아니, 얘를 어떻게 보내? 잠깐만, 살인마 이거 어떻게 보내요? 아니, 다 보내 그냥, 씨. 다 보내. 아, 좋았어. 죽었다 넌. 잘 가라. 인구수도 지금 세대교체 일어나야 되거든요. 이제 슬슬 세대교체 있어야 되는데 이거 안되겠다. 세대교체! 좋았어. <laughs> 730까지 갈 수 있어요 여러분들. 세대교체는 어떤 식으로든 해야지. 460. 그러면 420 써. 야!
장비를 정지합니다.
멍청아! 야, 이 멍청아!
답이 그거밖에 없어요. 이거 올려 라고 하면은 아니 에너지 갈면서 이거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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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할 수 있어, 할 수 있어, 너네 할 수 있어. 그치, 할 수 있지. 야, 또 아니랄 뻔했다. 또 아니랄 뻔했다. 아씨, 또 아니랄 뻔했다 지금. 야, 좋았어 좋았어 좋았어. 야, 또 아니란 짓 할 뻔했죠. 아. 뭘 까비에요. 아, 진짜 이 사람들 너무 내가 망하는 걸 좋아해. 손 지금 몇 개야? 4개죠? 230으로 손 하나 더 만들 수 있고, 딱 만들면은 오케이. 손 많아야 되고, food dispenser 아직까지 못 만들고 420 만들 수 있을 거고, 1100. 결국에 이거 두 개 아직 저거 안 됐죠? 갈아 넣어 그냥. 그치? 예능을 모르다니. 여러분들 이 정도 했으면 깨야지 스트리머지. 안 그렇습니까 여러분들? 갈아 넣어 갈아 넣어 갈아 넣어. 그치? 이거를 만들까? 420. 일단 요쪽을 만들자. 420 하고 140. 그러면 만들고 다 갈아 넣을게요 지금. 한 턴만 버텨. 그럼 돼. 그렇지, 버틸 수 있죠. 그렇지, 들어가. 인구 pumping 가자. 인구 pumping 가자. 그리고 TV. Slave Scout have fun bunch of DVD with classic TV. TV랑요 DVD를 가져왔습니다. Everything better with TV set. And we have to have one here. 어디다가 줄깐데? Running wheel에다 더 볼까? 좋은 아이디어입니다. 아, 여기 있는 애들이 덜 지친다는 거죠 지금. 그러니까 TV가 있는 곳 사람들이 덜 지쳐요 보니까. 덜 지쳐. 지치는 게 여기만 지금 exhaust가 20% slow죠. 야, 여기다 넣어놨으면 큰일 날 뻔했다. <laughs> 이거는 여러분들 이거는 그냥 그거잖아요. 그 막 운동하면서 런닝머신 뛰면서 저거 그냥 TV 보는 거잖아. 요따 넣어놨으면 뭘 받겠어 애들이. 음식이 없다. 잠깐만, 음식이 없다. 잠깐, 음식 일단 들어가. 뭘 just do it이야. 하지마.
Just do it!
420. 이거 이제 모자이크 안 해도 안 보일 것 같은데 사람 많아가지고.
뭐야?
Are you still there?
글라도스는 왜 나와? <laughs> 응? 뭐야? Puzzle for you. 앞으로. 위로. 앞으로. 뭐야? 옆으로. 퍼즐 congratulation. 뭐야 이거? Portal gun help you deliver human bioreactor로 빨리 보낸다고? 잠깐만. <laughs> 야, 나한테 어울리는 드디어 내가 필요한 그게 나왔어. 호! 호! 들어가렴. <laughs> 야, 이씨, 이거 진짜 사람 정신병 걸리겠다. 이거 잘못하면은. 야, 진짜 이거 이 게임 잘못하면 진짜 사람 저거 정신병 날 것 같은데 이거. 마음 여린 사람이 잡으면 이거 백다 정신병이야. 세대 교체는 잘 이뤄져 있고, 그렇지? 좋았어. 잘 쉬었죠? 뭐야, 왜? The master! You, 뭐야? You info space fierce your heart voice. 드디어 에너지를 모았습니다. 뭐야? 너, 뭐야? 아니, 이거 나잖아. 이거 진짜 나야. 나도 recording. Congratulation. 어쨌든 축하합니다. 너는 너의 위대한 목표를 이뤄냈습니다. 으르르르르르. 아니, 나도 알아. 버터 뭐 어쩌고저쩌고 해가서 뭐야? 버터! 버터 내놔! 뭐야 이거 대체 무슨 뜻이야? Congratulation. 이겼습니다 여러분들. 어쨌거나 이겼습니다. 여러분들도 나머지 이런 거 뭐 더 다른 이벤트를 해보고 싶다, 아니면은 뭐 진엔딩도 있는 것 같아요 보니까. 진엔딩 같은 거 보고 싶다 하면요, 예, 직접 구매해서 해보는 걸로. 비싸지도 않아요. 자, 그러면 예, 다들 수고하셨습니다.